자, 비서원F 2.2.0이 업데이트 되면서 좀 여러 가지 기능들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업데이트를 하려면은 여기 기타 메뉴에서 업데이트를 누르면은 구글 드라이브가 뜨는데 거기서 다운로드 받고 압축 풀고 그 압축 푼 실행 파일을 여기 뭐 future log, future user, future wave 요 폴더가 있는 여기다가 옮겨야 돼요. 어떤 분들은 그냥 다운로드 받은 거 여기서 이렇게 그냥 실행을 시키는데 그러면 안 되고 실행 파일을 반드시 이 폴더로 옮겨서 여기서 실행을 시켜야 됩니다. 일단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일반 옵션에서 수익 보존을 알트코인에만 적용할 수 있게끔 그 기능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요거 체크를 하면은 여기 수익 보존 1번, 2번 이 네 가지를 비트 말고 alt에만 적용을 시킬 수 있어요. 이거 웬만하면은 추천을 하고요. 저도 이제 알트코인만 하는 거 하고 있고 비트는 웬만하면은 수익 보존 쓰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메인 화면 보면은 추가 이렇게 추가 있죠. 여기서 종목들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일반 옵션에서 관심 종목 개수를 0으로 한 다음에 여기에 내가 넣고 싶은 것들만 넣으면은 여기서 내가 원하는 종목들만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타에서 여기 매매가 왜 안 되는지 그러니까 그 이유들이 뜨니까 요거 꼭 확인을 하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전략이 좀 많이 바뀌었다는 거. 일단 숏은 완전 다 갈아엎었어요. 숏 같은 경우에는 다 갈아엎었고 여기 전략에서 이 옵션들은 하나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진입은 전부 다 롱 전략이라 보시면 되고, 청산은 롱과 숏이 같이 공존합니다. 다만 여기서 롱만 적용되는지 아니면 뭐 롱 숏이 같이 적용되는지 요 차이가 있거든요. 자, 숏을 보면은 제가 한번 요거 backtest를 돌려볼게요. 지금 자, 일단 22년 12월 31일로 맞추고 12개월로 한 다음에 여기 숏만 적용해갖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 숏 진입이 데드 크로스 날 때 다 이걸로 바뀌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562% 수익이 나는데 대충 한 이제 22년을 잡고서 하면은 자, 22년 8월 18일에 진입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거의 데드 크로스 날 때 5선하고 10선이 데드 크로스 날 때 한 요 근처에서 이제 매매를 하거든요. 이런 하락을 모두 다 잡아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런 데드 크로스 하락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 갖고 숏 매매를 하고요. 그래서 숏은 1년에 15회, 거의 한 달에 한두 번 매매할까 말까 하거든요. 대신에 이제 손실이 많이 줄어들어갖고 어느 정도 이렇게 뭐 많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숏도 그냥 켜놓고, 여기 숏 켜놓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꼭 굳이 대세 하락장에서만 숏을 쓸 필요 없이 그냥 좀 많이 올랐다 싶으면은 숏 기능을 써서 매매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튼 숏은 그렇고 롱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전략이 한 개 더 늘었거든요. 진입할 때 일봉 차트에서 5일선과 캔들의 저가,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 5일선 초록색 선, 그리고 여기 캔들의 저가, 여기가 이 간격이 0.3%를 넘으면은 포지션을 진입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 이런 경우에는 포지션 진입하지 않겠죠. 왜냐면 여기 저가가 23K고 5일선은 여기 22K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진입하지 않아요. 이격을 본다는 거죠. 저가와 5일선의 이격을. 다만 일부 구간에서는 적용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면 됩니다. 자, 로직은 그렇고 정상금에서 여기 분할로 매매할 때, 분할로 매도할 때 잘 보시면은 여기 이더리움이 들어갔죠. 근데 이더리움이 절반만 청산할 때 265달러가 수익금이었거든요. 근데 이 중에서 실제로는 133달러 정도, 그 정도만 청산이 되고 나머지 133달러는 유지하다가 자, 여기 92달러가 됐을 때 그때 전량 다 청산된 거거든요. 그럼 첫 번째 청산에서는 미확정이라 뜨고 두 번째 청산에서는 이제 제대로 뜨고, 어떤 분들이 여기서 막 수익이 났는데 왜 점점 금액이 줄어드느냐 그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갖고, 이게 수동으로 할 때는 좀 그렇거든요. 수동으로 할 때는 좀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확인시키기 위해서 여기 미확정, 그러니까 첫 번째 절반 매도할 때는 미확정이라 뜨고 두 번째 전량 다 청산할 때는 미확정이라는 표시가 안 뜨고, 그래서 미확정 표시는 볼 필요가 없어요, 여기는. 여튼 전체적으로 이제 로직이 많이 좋아져 갖고 반드시 필수적으로 업데이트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가끔 발생하는 그 블로킹 현상이 있거든요. 이게 약간 좀 살짝 멈추는, 그러니까 데이터를 너무 이상하게 받아갖고 프로그램이 살짝 살짝 멈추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 그런 블로킹 현상도 제거를 했기 때문에 반드시 업데이트를 해주시길 바랍니다.